반갑습니다. 리온인베스트먼트입니다. 오늘도 배도지 트윗 소식부터 먼저 알아보고, 오늘은 특별한 뉴스들이 없기 때문에 바이낸스 launchpool에 대해서 한번 좀 알려드리는 기회를 가져볼까 합니다. 일단은 공식 트윗에서는 특별한 내용이 없고, BSC 데일리에서는 23년도 12월에 BNB 체인에서 주목해볼 만한 프로젝트들 중에 배도지가 밈코인 중에는 여기 선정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on-chain 데이터 보면은 특별한 수수료 발생되는 부분이 없고, 그 다음에 가격 보게 되면은 그저께 급락을 하면서 바닥에서부터 지금까지 7.82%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시가총액도 한번 살펴보면은 현재 240위에 위치하고 있고, 보면은 플로키라든지 밈코인랜드 이런 애들한테 시가총액이 지금 따라잡혀가지고 특별한 어떤 가격적인 성과가 나타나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일단은 배도지도 좋지만은 airdrop 이벤트가 지금 굉장히 또 핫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하락장에서는 airdrop을 해도 손해를 보는 일이 있는데, 지금 상승장이 이제 앞으로 나타날 것이 기대가 되니까 앞다퉈서 지금 거래소에서 airdrop 이벤트를 엄청나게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제1의 거래소라고 부를 수 있는 바이낸스에서도 지금 airdrop을 굉장히 활발하게 해주고 있는데, 그런 airdrop 이벤트가 있을 때 참여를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수익을 낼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물론 트레이딩을 잘해가지고 차익거래를 잘해서 수익을 내는 것도 좋지만은 airdrop 이벤트 같은 경우는 크게 위험성이 없고 그냥 코인을 보유하기만 해도 주는 공짜 코인이기 때문에 바로 받은 다음에 매도하게 되면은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제도를 적극적으로 해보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카톡방에다가 요거 관련된 내용을 올려드렸는데, 이 바이낸스 launchpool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접속해보시고 여기 모어에 launchpad, launchpool에 딱 누르면은 이런 화면이 나타나게 된다. 그래서 launchpool이라는 게 뭐냐면은 지금 여기 보면은 하나, 둘, 셋, 세 개의 코인이 있죠. 그래서 TUSD와 FDUSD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USDT, 테더라든지 USDC, 서클이라든지 다이, 스테이블 코인 이랑 동일하게 1달러의 가치를 pegging하고 있는 코인이다. 그래서 1 TUSD, 1 FDUSD는 1달러랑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그냥 달러랑 똑같은 거기 때문에 가치 변동이 되지가 않기 때문에 보유를 한다 그래서 내 자산 가치 변동이 생기지는 않죠. 근데 여기 보면은 BNB라고 있죠. 이 BNB는 뭐냐면은 이 바이낸스 거래소의 거래소 코인이다. 그래서 한번 보면은, 자, 스팟에 가서 보면은, 자, 여기 BNB USDT 있죠. 그래서 테더를 입금시켜서 이 BNB 코인을 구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 이 BNB 코인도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자, 이 코인이 17년도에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39,000%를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번 상승장의 꼭지에서는 약 92,000%를 상승을 했었다. 그래서 지금은 좀 바이낸스가 규제라든지 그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좀 가격이 많이 내려가기도 했고, 물론 반등하긴 했지만은 다른 코인에 비해서 가격 퍼포먼스가 좋은 상황은 아니다. 근데 어쨌든 이 BNB 코인을 가지고 있으면은 아까 말했듯이 airdrop 제도에 참여를 할 수가 있고, 요번 할당돼 있는 이 자이라는 코인의 총 airdrop 개수가 7,500만 개인데 그 중에 80%는 이 BNB 코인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참여하는 BNB 코인의 개수로 분할해서 이 7,500만 개에서 80%는 여기에 할당돼 있고, 나머지 10%, 10%는 TUSD와 FDUSD에 각각 10%씩 할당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어디에 참여했냐면은 FDUSD에 했다. 왜냐면은 아까 봤듯이 이 BNB 같은 경우는 스테이블 코인이 아니기 때문에 가격 가치 변동이 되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싫기 때문에 보유하고 있는 이 스테이블 코인을 요거를 이제 사가지고 지금은 제가 staking을 15만 4,797 달러를 지금 여기에 예치를 한 겁니다. 그럼 이것도 그냥 어떻게 이거를 FDUSD는 어떻게 살 수 있냐를 보면은 여기 트레이드에서 스팟에 가보면은 FDUSD, 보통상 우리가 테더를 가지고 있죠. 스테이블 코인 중에. 그러면 여기 테더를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를 얘로 바꾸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지금 보면은 가격이 1달러로 거의 수렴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약간 이 FDUSD가 좀 더 비싸게 거래되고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10만 달러 정도를 산다고 그러면은 약 한 100달러 정도는 약간 내가 손실을 볼 수 있지만, 그래도 airdrop을 받게 되면은 그 정도는 커버가 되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스팟에서 limit 그냥 마켓으로 놓고 풀로 땡겨서 buy를 누르게 되면은 이 USDT가 FDUSD로 전환이 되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내가 staking을 할 때는 자, 이 launchpool로 다시 돌아와서 요걸 누른 다음에 자, 여기서 스테이크를 눌러서 여기 max, 저는 이제 다 전체를 다 staking 눌렀기 때문에 추가로 staking 할 수 없지만은 max 누르고 스테이크를 누르면은 저와 이렇게 여기에 본인이 staking한 FDUSD가 몇 개인지가 나타난다. 그래서 저는 15만 4,797달러를 여기다 예치를 한 거고, 이 파밍 기간이 보면은 저희가 여기 저희 리온 카톡방에 공지사항에 보면은 여기에 제가 적어놨습니다. 1월 5일 오전 9시부터 1월 8일 오전 9시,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이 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9시까지 airdrop을 받게 되고, 상장은 아무래도 월요일 날 통상 19시에 하기 때문에 월요일 19시가 되면은 이 airdrop이 받은 개수가 나의 현물 계정, 스팟 계정으로 들어오게 되고 상장과 동시에 매도를 할 수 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이 AI에 참여를 했었는데 동일하게 한 15만 달러 정도 넣었습니다. 넣었을 때 약 2,000달러 정도 수익이 났었다. 물론 시드가 좀 작으신 분들은 그거보다 수익이 안 나긴 하겠지만 어쨌든 그냥 보유만 해도 airdrop 받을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참여를 하셔가지고 배도지에서 얻을 수 없는 수익을 이런 airdrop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또 궁금하신 내용 카톡방에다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테니까 유튜브에도 댓글 달아주시고 카톡방에서도 질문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각종 시황, 뉴스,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